네, 계속해서 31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 사건의 결과로 옳은 것은 이제 근대사로 들어갔는데요. 개화당이 뭐뭐 당시, 그러니까 개화당이 무슨 사건을 일으킨 거죠. 이때 했었던 개혁 정강의 일부다. 개화당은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고 이 정강을 내세웠습니다. 일단 이것만 보더라도, 요 문장만 보더라도 어떤 사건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개화당이 어떤 사건을 일으켜서 새로운 정부를 구성했대요. 이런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는데요. 바로 갑신정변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1884년에 있었던 사건이었죠. 갑신정변으로 그 당시 수구 관리들을 다 죽이고 이 개화당이 모든 정권을 장악했습니다마는 그야말로 3일 만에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3일 천하라고도 불렸는데요. 이때가 임오군란 후에 대원군이 청나라로 납치돼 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대원군을 돌아오게 하고 계속적으로 청나라가 우리 정부에 간섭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청에 조공하는 허례를 폐지할 것, 이런 걸 주장했습니다. 백성들의 권리를 또 제정하고 문벌을 폐지한다. 많은 그 백성들에게 신분 철폐 또 평등을 지향했었죠. 또 능력에 따라 관리를 등용할 것. 또 이외에 여러 가지 그 사항들을 이게 주장을 했습니다만은, 하지만 너무나 힘이 약했던 탓에 또 일본이란 세력에 의지했던 탓에 백성들의 지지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사흘 만에 모든 것이 실패로 돌아갔죠. 자, 가사건의 결과로 옳은 것은 갑신정변 이후에 있었던 일을 고르시면 됩니다. 1번 한성조약이 체결됐다. 일단 정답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때 일본이 이 개화당들을 도와주면서 갑신정변을 일으켰어요. 그런데 나중에 일본이 힘이 없는 것 같으니까, 자기들이 밀릴 것 같으니까 그냥 배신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개화당 청년들을 다 버려요. 그래놓고 나서 나중에 다른 일본 사람들이 와서 니네 때문에 우리 피해 입었다. 그래서 배상해라 하고선 갑질을 해댄 것이 이 한성조약 되겠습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말 열이 받는 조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식군대인 별기군이 창설됐다. 별기군 창설한 거는 강화도 조약 이후죠. 강화도 조약이 1896년에 있었는데 이후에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그런 관제나 군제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때 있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부산 외 두 곳의 항구가 개항됐다. 이 역시 강화도 조약의 결과고요. 청해 영선사로 파견됐다. 강화도 조약 이후에 우리나라도 이제 해외 문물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런 국론이 제정이 돼서 일본에는 신사유람단, 이게 일본으로 간 사람들이고요. 또 청나라에도 사람들을 파견합니다.
이 영선사가 되겠죠. 이 영선사가 있었는데 이 영선사로 사람들을 파견한 것도 강화도 조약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상들이 되겠습니다. 네, 2, 3, 4, 5번이 다 그렇습니다. 통리 기무하문 역시 이런 개화 정책을 총괄하는 그런 기관으로서 작용을 했습니다. 이게 2, 3, 4, 5번이 같은 시기가 되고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답사 계획을 세웁니다. 근현대 역사의 현장을 찾아보는 건데요. 자, 러시아 공사관과 손탁호텔, 중명전, 석조전 등을 돌아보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임오군란 때 구식군인들의 습격이 있었다. 러시아 공사관일까요? 아니었습니다. 러시아 공사관이 아니라 일본 공사관이었습니다. 이때 일본이 모든 것을 이제 쥐면서 또 별기군을 중심으로 구식군인들을 괴롭히고 있었는데 여기에 반발한 구식군인들이 임오군란 때 일본 공사관을 습격해서 교관이었던 호리모토를 살해하는 일도 있었죠. 제1차 미소공동회가 개최됐다. 요거는 여기에 손탁호텔 터라고 돼 있는데 여기 아니고 덕수궁이었습니다. 은세계 치악산 등의 신극이 공연됐다. 이곳은 극장이었던 근대적 극장인 원각사에 대한 설명이 되고요. 일본 낭인들이 명성황후를 시해했다. 이것은 건청궁, 오코루, 또 곤영압 이런 이름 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중명전은 을사 늑약이 체결된 장소가 되겠습니다. 대한제국 황제 즉위식이 거행됐다. 환구단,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터라고 하는데요. 환구단 또는 옛날엔 원구단이라고도 이렇게 불렸습니다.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1897년 대한제국의 황제 즉위식이 거행됐습니다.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고부군수 조병갑. 야, 조병갑 하면 바로 나와야 됩니다. 얘 때문에 이거 터졌어요. 동학농민운동이 다 이놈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이놈이 온갖 정말 폭정, 탐관오리라는 말을 넘어서 이런 쓰레기가 있나 싶을 정도로 이놈 때문에 정말 고부의 백성들이 너무너무 죽어나다가 결국 전봉준을 중심으로 뭉쳐서 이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전국으로 퍼져서. 그런데 이놈은 이후에도 아주 잘 산다고 합니다. 참 세상 참 그렇죠. 아무튼 자, 이 동학농민운동인데 여기에 주도적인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 무리를 이끌고 고부관의 창고를 털어 곡식을 농민에게 나눠줬다. 그리고 나중에 모든 것이 이제 실패로 이제 돌아가는데요. 피고와 공모자 손화중 등이 자백한 공초, 압수의 한 증거에 의한 것이니 피고를 사형에 처한다. 가장 중심적인 인물인데 이름이 안 나왔죠. 동학하면 바로 나와야 됩니다. 예, 녹두장군 전봉준 되겠습니다. 전봉준에 대한 설명 고르면 되겠는데요. 1번 단발령 시행에 반발해서 의병을 일으켰다. 내 목은 자를지언정 내 머리칼은 자를 수 없다. 최익현 되겠고요. 우금치에서 일본군 및 관군에 맞서 싸웠다. 예, 이것이 바로 전봉준에 대한 설명 되겠습니다. 우금치 전투, 마지막 전투였죠. 그래서 새야새야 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이런 슬픈 노래도 이 전투 끝에 전봉준이 세상을 떠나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동학의 2대 교주로 교조 신원운동을 주도했다. 최시형 되겠습니다. 동학의 2대 교주였던 최시형. 교조 신원운동하면 교조가 1대 교주가 되겠는데요. 최제우였습니다. 수운 최제우였는데 이 동학이 이때부터 옛날부터 정부에서 이단 사상으로 찍혔거든요. 그래서 이 교조였던 최제우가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맞서서 최시형이 교조의 이 신원을 해달라 하면서 신원운동을 주도를 했었던 것이죠. 참고로 3대 교주는 손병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손병희는 나중에 3.1운동에까지 앞장서게 되죠. 명동성당 앞에서 이완용을 습격해 중상을 입혔다. 이재명 의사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13도 창의군을 지휘해 서울 진공작전을 전개했다. 의병장 이인영에 대한 내용인데요. 13도 창의군을 지휘해서 서울 진공작전, 그러니까 모든 의병들이 다 단합해서 쳐들어가자, 아주 좋은 작전이었는데 작전하기 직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그거 3년상 치러야 된다고 때려쳤습니다. 예, 참 그렇죠. 정말 이 양반들 때문에 일이 안 된다 하면서 의병들이 다 이때 흩어졌다고 합니다. 정답은 전봉준에 대한 설명 2번 되겠습니다. 자, 이 대화에 나타난 상황이 무엇일까요? 러시아, 프랑스, 독일의 압력으로 일본이 청의 랴오둥반도를 반환했다. 네, 바로 삼국간섭 되겠습니다. 청일전쟁이 끝나고 일본은 청나라와 함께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제 자기네들이 전쟁에 이겼으니까 청나라에 온갖 갑질을 해대겠죠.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하면서 이 요동반도를 강제로 내놓으라고 그랬는데 이게 이거는 아니다 하면서 러시아, 프랑스, 독일이 일본에 압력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조약 체결하고 며칠 안 돼서 이거 다시 돌려줘요. 웃긴 애들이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그러면서 우리 조선도 잘못하면 이때 완전히 일본의 지배하에 떨어지게 된 상황이었는데 이 기회에 러시아를 이용해서 일본의 간섭에서 벗어나 본다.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게 되죠. 이것이 또 좀 치담에 지나쳐서 결국에는 명성황후가 친러파로 계속 붙으면서 명성황후 시해 사건까지 일어나는 또 그런 단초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 이때가 동학농민운동 이후 또 청일전쟁 직후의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요. 참고로 이때가 삼국간섭 1895년 되겠습니다. 이건 그냥 연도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청 상민 수륙무역 장정이다. 이건 임오군란 직후에 청나라와 함께 맺어진 조약이었습니다. 1882년이었고요. 건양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다. 1895년 하면은 이게 이때가 이제 을미개혁이 있던 해였습니다. 요 직전에 요 전년도인 1894년 갑오년에 갑오개혁이 있었고요. 이때 1차 갑오개혁, 2차 갑오개혁 이렇게 또 나뉘기도 하는데요. 건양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다. 요게 바로 1895년 을미개혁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가 하면 3, 4번에 6조에서 8안 아문으로 개편을 했다. 그리고 군국기무처를 설치해 근대적 개혁을 추진했다. 이건 다 1894년 요 전년도에 있었던 갑오개혁 때 있었던 일입니다. 영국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거문도를 점령한 것은 이보다 10년 전인 1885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을미개혁에 대한 이야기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정부가 우리 협회에 해산 명령을 내리고 보부상까지 동원해서 만민공동회를 탄압한다. 자, 만민공동회를 탄압했다. 그러니까 자기네 만민공동회를 탄압했다는데 이러면 바로 나오죠. 무슨 협회냐? 독립협회에 대한 설명 되겠습니다. 그리고 독립협회가 실제로 해산될 때 보부상으로 동원된 그런 어용단체 황국협회라는 단체에 의해서 무자비하게 해산을 당했습니다. 독립협회에 대한 설명 고르면 될 텐데요. 1번 대성학교와 오산학교를 설립했다. 이거 신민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제 때 백오인 사건으로 해산되죠. 고종의 강제 퇴위 반대운동을 주도했다. 이건 대한자강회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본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저지했다. 요거는 보안회고요. 네, 중추원 개편을 통해 의회 설립을 추진한 것이 바로 독립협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일본 같은 국가처럼 이제 그런 근대적인 의회 체제로 가야 한다. 뭐 황제는 황제가 있지만 통치하지 않고 상징적인 존재로 남아야 한다. 뭐 이런 취지의 그런 의회 설립 운동을 추진한 건데요. 그래서 고종이 굉장히 독립협회를 싫어했죠. 그래서 고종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보부상들을 동원해서 독립협회가 해산을 당하는 겁니다. 일본의 진 빚을 갚자는 국채보상운동을 전개했다. 요거는 특정 단체가 있다기보다는 거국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함께 일어났었던 운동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독립협회에 대한 이야기 4번입니다.